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직진TV의 직진입니다. 저는 이번에 구독자 2000명 감사 영상을 드디어 찍게 되었습니다. 제때제때 감사 영상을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올리다 보니까 놓친 경우들이 많았어요. 감사 영상 때 뭐 매번 특별한 뭔가를 좀 말씀드릴 게 있으면 더 좋을 텐데 그런 게 딱히 없다 보니까 제가 10명 감사 영상까지는 올렸었거든요. 1명 그리고 10명 감사 영상까지 올리다가 이제 100명째를 놓쳤나? 그리고 150명째로 미루고 막 하다 보니까 갑자기 ROTC 영상이 빵 떠가지고 1000명으로 늘어나고 1000명 감사 영상도 구글 애드센스 달면서 겸사겸사 감사 영상 올린 거라 제대로 인사를 드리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2000명은 꼭 놓치지 말고 감사 영상 올리자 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구독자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제가 2000명까지 오면서 느낀 점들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 채널의 가장 큰 조회수를 차지하고 있는 대위 월급 공개 동영상이 있잖아요. 사실 그건 ROTC 특집의 일환으로 이어지다가 제가 썸네일에서 어떻게 보면 구독자 어그로를 끈 거죠. 시청자 어그로를 끌어서, 물론 그 영상 안에는 대위 월급에 대한 언급도 있고 부사관과의 월급 비교에 대한 언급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더 임팩트 있게 전달을 하려다 보니까 썸네일이 그렇게 만들어졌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주셨어요. 정말 많이 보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동영상을 제가 못 봐요. 댓글이 400개가 넘게 달렸는데 진짜 무서워서 못 봐요. 그 비판 댓글을 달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 어그로 끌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무서워서 그건 댓글을 못 보겠고, 나중에 턱돌이님과 기회가 되면은 같이 댓글 피드백을 <laughs> 하겠는데, 그 동영상 댓글 피드백은 조금 난이도가 상당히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1000명에서 2000명으로 되는 과정이 막 엄청 빠르고 그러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찾아온 것 같아요. 이런 컨텐츠의 구독자 수가 아무리 많아도 3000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3000 내가 그래도 한 6월 안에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열심히 하면은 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사실 진짜 이번 연도 거짓말 안 하고 이번 연도 목표가 구독자 1000명 모으기였어요. 근데 진짜 너무나도 감사하게 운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 구독자분들이 사실 제 군대 컨텐츠로 이루어진 기존 구독자분들이 아닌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구독자님들도 조금 볼 수 있는 제 브이로그나 뭐 브이로그에 너무 집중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진짜 제 삶에 대해서 눈꽃만큼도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고 진짜 정보만 보러 들어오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제가 보드게임 모임 하고 있는 거 올리고, 제 현직 MC, 지금 거의 유튜버 수준이긴 한데 제 현직이 <laughs> MC 쪽 올리고요. 그리고 제가 2000명까지 되다 보니까 이제 구독자님들의 눈치를 좀 보게 되었고, 제 스스로도 눈치가 좀 생겨서 여러분들이 진짜 관심 없는 주제에 대해서 막 자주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가급적이면 군대 컨텐츠 안에서 다른 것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올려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를 만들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1000명째부터는, 1000명 가까이 될 때부터는 진짜 톡으로 연락이 와가지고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우리 선배님들, 제가 1호 군번인데 13군번 선배가 연락 오기도 하고, 제 169번 후배들이 연락이 오기도 했었습니다. 잘 보고 있다고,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고 해서 좀 민망하기도 했는데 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제가 제 동영상들이 급상승 동영상이 좀 떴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관심이 없던, 그리고 군대 컨텐츠를 한 번이라도 클릭했던 사람들이 연관돼가지고 들어왔던 것 같더라고요. 진짜 걱정이 되는 거는요, 지금 제 사단에 현역 군인분들도 이런 채널의 동영상들을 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보면은 그 안에서 또 얘기가 나와요. 왜냐면 제가 169번, 179번 현역이 지금 저한테 잘 보고 있다고 연락이 온 걸로 봐서는 부대에 이미 소문이 다 났을 거예요. 군대라는 곳이 소문이 정말 빠른 곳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좋은 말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군 생활을 진짜 쟤네 진짜 알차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하지는 스스로 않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찍고 있는 저를 좀 신기하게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왜 쟤는 저기 나가서 저런 말을 하냐, 지가 뭔데 이러면서 저를 비판하고 좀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네가 뭔데 출신을 평가하고 누구를 평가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따로 뭐 변명을 하지 않고 저도 크게 할 말은 없습니다. 제가 왜 지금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희 군생활에 대해서 조금씩 노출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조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군생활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성실히 했다. 제가 맡은 업무에 있어서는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열심히 했던 타입인 것 같아요. 근데 본의 아니게 피해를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상사분들이 계셔서 그것 때문에 소위 때 되게 많이 고생을 하셨죠. 근데 저는 군생활이 일반 용사들, 일반 병사 출신 병장분들이, 병장 출신 예비역분들이 욕하는 간부들의 스타일에서 뭐 엄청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예를 들어 저도 정직하지 못했던 일들도 있었고, 군 같은 경우에는 집단을 조금 우선시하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개인보다는 집단. 근데 저는 집단보다 개인을 위한 군 생활을 한 약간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자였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뭐 개인주의자라고 해서 그 개인주의자라는 말이 나쁜 건 아닙니다. 개인주의자였기 때문에 현역들이 제가 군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되게 어떻게 보면 안 좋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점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였었지만 그래도 제 밑에 후배들한테는 좀 그런 면들은 고치고 좋은 선배가 되었으면 좋겠다, 나 같은 실수를 하지 말자라는 면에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나쁘게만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이렇게 나쁜 소리를 들었다라는 게 아니라 왠지 그냥 그럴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저는 그래서 예를 들어 컨텐츠들이 되게 여러 개 있었어요. 좋은 상사, 나쁜 상사, 좋은 선배, 나쁜 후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후배들이 다 시청을 하고 있으니까 나쁜 후배에 대해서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리고 선배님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나쁜 선배에 대해서 대놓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애매한 <laughs> 상황입니다. 컨텐츠를 검열을 해야 돼요. 제 스스로 굉장히 많은 커트를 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제 앞으로 컨텐츠들 중에서는 제 부끄러운 군생활에 대해서 나눌 것이고 뭐 정말 군대를 자폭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자폭성의 말은 하지 않겠지만 제가 규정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던 일들, 그런 것들을 언급하고 여러분들한테 뭐 이제 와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뭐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제 유튜브 이걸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제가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를 느꼈어요. 다시 한번 저는 겸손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를 살아가는 동안, 제가 28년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느끼고 있어요. 저는 겸손하지 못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제 기도 제목이, 제 크리스천이거든요. 제 기도할 때 늘 겸손함에 대해서, 제가 겸손하지 못해서 교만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누군가를 잘잘못을 가리고 판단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런 거에 특화되면 안 되는데, 타인에게 엄격하고 나에게는 약간 관대한 내로남불식의 스타일도 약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 스스로 깎여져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뭐 SNS를 통해서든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고 제 혀를 놀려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거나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실망을 주거나 힘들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뭐 오해가 있었기도 하지만 그런 거를 다 풀 수 없이 일방적으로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보여지고 싶어 하는지, 나의 이미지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졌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어디까지 드러낼 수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면서 그리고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MC이기 때문에 제가 뭐 막말을 할 수도 없고, 제가 거친 언행이나 특정 정당이나 뭐 정치적인 성향을 띠는 것도 굉장히 애매한 위치입니다. 하지만 제 삶의 소신이 가식 떠는 것보다 차라리 욕먹더라도 진실한 게 낫다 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좀 진실성 있게 유튜브 방송을 계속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그런 그 얘기도 들었어요. 턱돌이님도 MC다 보니까 이제 결혼 예식 사회를 보러 갔는데 그 예식 사회자 그 예식장 안에 직진TV 시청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독자분이랑 같이 셀카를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제 주변에 물론 2,000명 정도긴 하지만 제 주변에 은근히 지나다니다 보면은 아는 사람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쉽게 마주칠 수 있는 숫자가 될 수도 있구나. 그래서 더 정직하고 솔직하고 겸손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말이 길어졌네요. 2,000명 구독자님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약속 드리는 거는 저를 위한 긍정적인 비판은 꼭 귀담아 들어서 컨텐츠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 제 혼자만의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서 같이 만들어 나가는 공간으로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늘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